안녕하세요. 오늘의 리뷰는 LED 황색 터치등이고요. 근데 제가 이거 두 개를 주문했는데 제품이 한 개밖에 안 왔습니다. 리뷰를 배송받은 지 이 주가 훨씬 지나서 지금 찍어서 클레임도 못 걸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기분이 안 좋고요. 일단 언박싱 가보겠습니다. 뒷면에는 테이프가 있고요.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건전지 꽂는 데가 나오고요. 에이에이에이 건전지를 꽂아줍니다. 세 개를 이렇게 꽂아서 홈에 맞게끔 끼우고 돌리고, 자, 이게 음, 터치를 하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오고요. 네. 다시 누르면 꺼지고, 누르면 켜지고, 누르면 꺼지고. 이거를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걸 설치를 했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불빛이 나오고, 누르면 꺼지고. 크기가 작아서 막 그렇게 조명이 밝진 않고요. 그래도 가격 대비하면은 불빛은 뭐 그렇게 약한 편은 또 아니네요. 일단은 구백구십 원에 이 정도 성능이면 가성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판매 사이트가 두 개를 주문했는데 한 개밖에 안 줘가지고 이런 부분에서 좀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 추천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빠이.